가성비 좋은 노트북 TOP3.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LG 울트라PC 15U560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6세대 i5 프로세서와 지포스 940m 그래픽카드를 탑재한 15.6인치 노트북이에요. 윈도우 10 프로 운영체제와 8GB의 메모리, 그리고 628GB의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화이트 컬러로 디자인되어 있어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내장 마이크와 외장 그래픽카드 장착으로 더욱 편리한 사용이 가능해요. 노트북의 성능과 디자인을 고려할 때 학습용이나 사무용으로 사용하기에 최적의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을 구매한 고객들의 긍정적인 리뷰가 많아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부드럽고 빠른 작동 속도와 탁월한 성능으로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게 해줄 LG 울트라PC 15U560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레노버 2022 아이디어패드 슬림 1 15AMN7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라이젠 3-7326 프로세서를 탑재한 노트북으로 15.6인치의 화면 크기와 1.58kg의 가벼운 무게를 자랑해요. 가성비 노트북의 끝판왕으로 손꼽히며 최소한의 예산으로 최대한의 성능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되고 있어요. 사용해보고 느낀 장점으로는 기본적인 업무나 멀티미디어 작업을 빠르고 쾌적하게 처리할 수 있고 키감이 훌륭하며 세련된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또한 15.6인치의 화면은 시원한 느낌을 주면서도 휴대하기에 부담스럽지 않아요. 하지만 살짝 무게감이 있어서 오랫동안 들고 다니기에는 조금 힘들 수 있고 윈도우 미설치 버전이기 때문에 별도로 설치를 해주셔야 합니다. 가성비와 성능을 고려한다면 레노버 2022 아이디어패드 슬림 1 15AMN7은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도움이 되셨다면 도움이 돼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LG전자 2021 울트라 PC 14 셀러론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35.5cm의 화면 크기와 1450g의 가벼운 무게로 2021년 11월에 출시된 제품이에요. 이 노트북은 사무용이나 간단한 검색용으로 사용하기에 딱 좋은 제품이에요. 한 고객님은 쿠팡에서 온라인으로 구매하셨는데 배송도 빠르고 개봉했을 때 화면 크기도 만족스러웠다고 합니다. 또 다른 고객님은 작업용으로 구입하셨는데 가격 대비로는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하네요. 하지만 한 고객님은 제품이 조립되지 않은 채로 도착하거나 초기 설정에 어려움을 겪으셨다고 합니다. 총평을 하자면 문서 작업이나 간단한 검색용으로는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라는 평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LG전자 2021 울트라 PC 14 셀러론은 가벼우면서도 성능이 괜찮은 노트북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언제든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